6.1 지방선거가 한달 앞으로 다가오면서 후보들의 발걸음도 빨라지고 있습니다. 야권인 국민의힘은 대선 승리의 기세를 지방선거까지 이어가겠다는 구상인데요. 송파구청장 선거전에 나선 국민의힘 예비후보들도 당내 경선부터 물밑 경쟁으로 분주한 모습입니다. 박명찬 기자입니다.
민선 8기 송파구청장에 출사표를 던진 국민의힘 서강석 예비후보가 가장 자신 있는 분야는 단연 행정입니다.
하고 처음 왔거든 시민의 혈세인 taxpayer가 낸 세금, 그 예산하고 또 이제 구청에서 하는 일들이 행정가구청장이 들어가서 제대로 이렇게 좀 이런 그런 이번 송파구청장 끝입니다.
행정고시를 패스하고 서울시청에서 청와대까지 요직을 거치며 쌓아온 풍부한 행정 역량은 6.1 지방선거 송파구청장 선거전에 뛰어들게 만든 소중한 자양분이 됐습니다. 그동안 송파구의 개발 사업이 정체되다시피 했던 만큼 속도감 있는 행정 처리를 바탕으로 송파구를 서울 동남권 핵심 지역으로 도약시키겠다는 구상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의사결정을 하나 잘못하면 사업하기 좋고 모든 분야에 있어서 살고 싶은 도시, 대한민국의 최고 도시 송파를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국민의힘 강감창 예비후보도 개발 분야 전문가를 자부합니다. 서울시 의회에서도 개발과 관련된 의정활동으로 건축사인 자신의 전문성을 발휘하는 데 집중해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강감창입니다.
가락동 일대 재건축 사업의 종상향을 이끈 실무 경험과 3선의 서울시 의원 경력은 개발 행정 전문가를 표방하는 강 예비후보만의 강점.
안녕하십니까. 필연적이기도 하고 저에게 명분이기도 하고 저에게는 행복.
주민과 함께하는 공감 행정의 청사진 또한 강 예비후보가 그리는 민선 8기 송파구의 미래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입니다.
감정 리본은 인체 변화, 신체 심리적 변화에 따라서 내가 착용하고 있는 옷 또는 액세서리가 색깔이 바뀌는 그러한 현상을 보입니다. 감정 리본을 닮음으로 인해서 서로 이해하고 서로 고품격 서비스를 서로 주고받는 그런 결과물을 우리 송파구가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국민의힘 신인규 예비후보는 도전과 개혁을 통한 송파 행정의 대대적인 혁신을 예고합니다. 현금성 복지와 숫자만 늘리는 방식의 일자리 정책으로 송파구의 행정 효율이 저조해지고 있다는 것이 신 예비후보의 진단. 시장경제 원리에 입각한 행정의 슬림화로 송파구의 산적한 개발 이슈와 선별적 복지에 토대를 마련하겠다는 구상입니다. 도전 정신을 바탕으로 송파구의 발전을 이끌 개혁 구상 또한 30대 신 예비후보만이 지닌 강점입니다.
선심성 복지라든지 무익한 공공 일자리를 남발한다든지 예산을 정말 1원 한 푼도 아껴서 정말 국민들만을 위해서 효율적으로 집행이 돼야 되는데 이 부분이 효율적으로 집행되지 못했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거부터 저는 좀 먼저 바로잡는 이제 그 부분이 먼저 선행돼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한편 국민의힘 서울시당은 4월 안에 송파구청장 후보 선출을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영찬입니다.